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재료 선택과 준비. 재료 선택. 제직지액은 슬로베니아의 전통 디저트로 주로 초콜릿과 버터, 설탕을 사용한 맛있는 과자입니다. 다음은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다크 초콜릿 이백 그램, 버터 백 그램, 설탕 백오십 그램, 계란 두 개, 바닐라 추출물 일 작은술, 밀가루 백오십 그램, 베이킹 파우더 일 작은술, 코코아 가루 이 큰술, 코코넛 가루 백 그램. 재료 손질법. 일. 초콜릿 손질. 다크 초콜릿은 잘게 잘라줍니다. 초콜릿은 중탕으로 녹일 예정입니다. 이. 버터 준비. 버터는 상온에 두어 부드럽게 만듭니다. 버터가 너무 차가우면 섞기 어렵습니다. 삼. 계란 준비. 계란은 실온에 두어 차갑지 않게 합니다. 실온 계란을 사용하면 반죽이 더 잘 섞입니다. 사. 밀가루와 코코아 가루 체질. 밀가루와 코코아 가루를 체에 쳐서 준비합니다. 이는 반죽이 부드럽게 되도록 도와줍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조리기구. 제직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조리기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탕 용기, 믹싱볼, 핸드믹서, 스패출러, 베이킹 트레이, 베이킹 페이퍼, 체. 조리기구 사용법. 일. 중탕 용기 사용법. 초콜릿과 버터를 중탕으로 녹일 때 사용합니다. 끓는 물 위에 그릇을 올려 초콜릿과 버터를 녹입니다. 이. 믹싱 볼 사용법. 반죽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충분히 큰 볼을 사용하여 재료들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삼. 핸드 믹서 사용법. 계란과 설탕을 섞을 때 사용합니다. 핸드 믹서를 사용하면 재료들이 더 잘 섞입니다. 조리 단계. 일 단계 초콜릿과 버터 녹이기. 중탕 용기에 잘게 자른 다크 초콜릿과 버터를 넣고 중탕으로 녹입니다. 끓는 물 위에 그릇을 올려놓고 초콜릿과 버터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이 단계 계란과 설탕 섞기. 큰 믹싱볼에 계란 두 개와 설탕을 넣고 핸드 믹서를 사용해 부드럽고 크리미한 상태가 될 때까지 약 오 분간 섞어줍니다. 그 후 바닐라 추출물을 추가합니다. 삼 단계 초콜릿 혼합물 추가. 녹인 초콜릿과 버터 혼합물을 계란과 설탕 혼합물에 천천히 부어주면서 스패출러로 잘 섞어줍니다. 모든 재료가 고르게 섞일 때까지 저어줍니다. 사 단계 밀가루 혼합물 추가. 체에 친 밀가루, 코코아 가루, 베이킹 파우더를 초콜릿 혼합물에 넣고 스패출러로 부드럽게 섞어줍니다. 밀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습니다. 오 단계 베이킹. 베이킹 트레이에 베이킹 페이퍼를 깔고 반죽을 스푼으로 떠서 일정한 간격으로 놓습니다.
예열된 오븐에서 백팔십 도로 십이 십오 분간 구워줍니다. 과자가 완전히 식으면 코코넛 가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일. 반죽에 약간의 커피 가루를 추가하면 초콜릿 맛이 더 진해집니다. 이. 초콜릿이 덩어리지지 않도록 중탕할 때 계속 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베이킹 트레이에 과자를 놓을 때 간격을 충분히 두어야 합니다. 구우면서 부풀기 때문에 간격이 좁으면 서로 붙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일. 중탕할 때 물이 초콜릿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물이 들어가면 초콜릿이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 반죽을 너무 오래 섞지 마세요. 과자가 질겨질 수 있습니다. 삼. 오븐 온도를 정확히 맞추세요. 온도가 너무 높으면 과자가 타기 쉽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일. 초콜릿 트뤼플. 초콜릿 트뤼플은 진한 초콜릿과 크림을 사용해 만든 디저트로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특징입니다. 제직과 비슷한 재료를 사용하지만 조금 더 정교한 과정을 거칩니다. 이. 브라우니. 브라우니는 진한 초콜릿 맛을 즐길 수 있는 디저트로 견과류나 초콜릿 칩을 추가하여 다양한 변형이 가능합니다. 제직과 유사한 점은 초콜릿을 주 재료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삼. 초콜릿 칩 쿠키. 초콜릿 칩 쿠키는 초콜릿이 듬뿍 들어간 과자로 제직과 비슷한 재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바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집에서 만나는 세계의 맛, 간단한 레시피로 세계 여행을 떠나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